어, 거의 삼 주 만에 산부인과로 갑니다. 병원에 그 격리 해제 그 날짜 확인해드리고 그러고 이제 진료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산부인과 진료를 잘 받고 왔고, 오늘 투명대 검사랑 그리고 니프티 검사까지, 니프티가 그게 똑같은 말인가? 아무튼 기형아 검사, 기형아 검사도 받고 채혈을 하고 왔고요. 코로나를 잘 견디고 아주 건강하다고 하고요. 칠십 퍼센트의 확률이지만 바뀔 수 있지만 현재로서 초음파상으로 선생님이 봤을 때는 남자아이를 예상한다고 하십니다. 이 백록이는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시댁 식구들, 친정 식구들한테 이제 진료 잘 보고 간다고 말씀드렸더니 고생했다고 점심을 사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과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성, 성별은 아니지만 남편은 아들을 은근히 원했고 저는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상관이 없었는데 어쨌든 남편이 원하는 아들이어서 더 기분이 좋고, 또 외할머니가 백록이의 태몽을 꾸-, 꿔주셨거든요. 그게 밤, 밤꿈이었어요. 밤꿈. 그 밤꿈이 딱 아들 꿈이라고 했는데 정말 아들이라서 신기한 것 같고, 일단은 또 한 달 뒤에 초음파 진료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